안녕하세요, 양실장입니다. 자, 오늘은 파워서플라이 리뷰를 준비해봤어요. 파워 서플라이를 추천해 드리려고 하는데요. 파워에 관련된 질문이 많으셔서 파워서플라이 하나를 소개해 드릴까 합니다. 가격 대비 성능이 굉장히 괜찮은 제품으로 준비했고요. 일단 마이크로닉스사의 파워 서플라이로 준비가 되었어요. 한미 마이크로닉스라고 해서 한국 회사의 브랜드이고요. 한국 브랜드인 만큼 성능이 굉장히 뛰어난 파워 서플라이예요. 일단 칠백오십 와트의 파워 서플라이로 준비를 해봤고요. 어, 중고가 시장, 좀 하이엔드, 하이엔드급 그래픽카드 한 장 들어가는 사양, 고사양급에 많이 선택이 되는 파워 서플라이인데요. 이 파워 같은 경우는 full modular 타입은 아니고요. 일반 케이블 방식의 파워 서플라이고요. 파워 서플라이의 간략한 설명을 드리면 일단 팔십 플러스 골드에 굉장히 고품질, 고효율이 인증된 파워 서플라이고요. 그리고 특허 cooling 기술인 애프터 쿨링이 적용이 되었는데 이거는 마이크로닉스사의 특허가 인정받아진 cooling 기술이 적용이 되어 있고요. 티유브이, 티유브이 유에스, 씨이, 씨비, 에프씨씨 등의 해외에서 인정하는 품질 인증까지 받은 파워 서플라이인 만큼 굉장히 뛰어난 품질을 인증받은 파워 서플라이고요. 그리고 출력 자체는 고성능 피씨 적용에도 문제없는 칠백오십 와트의 정말 뛰어난 고출력을 자랑을 하는 파워 서플라이고요. 그리고 고성능의 부품들의 전력을 안정적으로 공급해 줄 수 있도록 십이 볼트 single A 가용력이 구십구 퍼센트에 달하는 엄청난 출력 디씨 투 디씨 기술이 적용된 파워이고요. 그리고 최고급의 capacitor라고 하죠. 일본산 백오 도씨 capacitor가 적용이 되어서 뛰어난 성능과 안정성을 겸비하고 있고요. 그리고 대기 전력을 줄여주는 스위치까지 적용이 되어 있고, 그리고 무상 오 년이라는 어마어마한 에이에스를 탑재하고 있는 파워 서플라이입니다. 어, 제가 항상 파워 서플라이 같은 경우는 슈퍼플라워 제품을 많이 사용했는데 슈퍼플라워 말고도 이런 가성비 좋은 브랜드들이 엄청 많아요. 사실은 칠백오십 와트의 골드, 팔십 플러스 골드 효율을 인증받았음에도 불구하고 슈퍼플라워의 리덱스 실버 칠백오십 와트 파워 서플라이 가격대가 비슷하거든요. 약간 더 비싸긴 해요. 근데 팔십 플러스의 골드 효율을 인증받은 파워 서플라이만큼 그만큼 성능과 효율, 내구성에 많이 집중된 파워 서플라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럼 제가 이 파워 서플라이를 개봉을 하면서 안에 기능들을 약간씩 설명드리도록 할게요. 여기 보시면 국내에 인증받아야 되는 기본적인 인증은 다 받아져 있고요. 그리고 해외 인증까지 다 받아져 있는 파워 서플라이예요. 씨이, 씨비, 티유브이, 티유브이, 유에스 등의 해외에서 인증받아야 판매할 수 있는 이런 인증까지 다 받아져 있어서 품질 부분에서는 정말 걱정 없이 사용할 수 있는 파워 서플라이라고 볼 수 있고요. 이렇게 파워를 개봉을 해보면 뭐 파워 포장은 다 거기서 거기죠. 일단 마이크로닉스 제품 보증서가 들어있고요. 사실상 이게 없어도 내부에 시리얼이 다 있기 때문에 에이에스는 다 거의 동일하게 적용된다고 보시면 되는데, 있으면 좋습니다. 에이에스를 간당간당하게 받게 될 때는 있으면 좋긴 합니다. 구성품은 파워 서플라이 케이블, 파워 전원 케이블과 그리고 이렇게 파워들이 들어있고요. 그리고 파워를 고정할 수 있는 나사가 이렇게 들어있습니다. 품질 보증서와 함께. 파워는 이렇게 생겼어요. ASTRO GD 칠백오십 와트 골드 효율을 인증받은 파워고요. 여기 내부에 역시 파워 인증받은 마크들이 이렇게 밑에 쭉 찍혀 있고요. 그리고 여긴 간략하게 이렇게 파워 서플라이 스펙이 설명이 되어 있습니다. 어, 파워는 솔직히 정말 파워 진단기 테스트로 돌리지 않는 이상 출력에 대해서는 뭐 논할 수가 없죠. 근데 싱글 레일이 구십구 퍼센트, 십이 볼트 싱글 레일이 구십구 퍼센트의 출력이라고 하면은 사실 어마어마한 출력이고요. 일반적으로 고성능 피씨를 구성함에 있어서 칠백오십 와트의 출력과 팔십 플러스의 골드 효율 인증이라면 부족함이 없는 것은 사실이죠. 자, 보시면은 메인보드의 전원인 이십사 핀이 있고요. 그리고 씨피유의 전원인 팔 핀과 사 핀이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그래픽카드 피씨아이 전력은 피씨아이 팔 핀이 다 있는데요. 육 핀도 꼽을 수 있게 총 네 개의 팔 핀을 꼽을 수 있게 구성이 되어 있어요. 총 육 핀도 꼽을 수 있다는 얘기죠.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고, 에스엘아이 그래픽카드 두 장을 구성함에도 부족함이 없도록 이렇게 피씨아이 팔 핀이 구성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이거는 일반적으로 사 핀 전원, 얘도 사 핀 전원, 사타 포트가 사타 전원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 총 여섯 개의 사타 전원을 제공을 합니다. 총 여섯 개의 storage, 사타 storage를 사용할 수 있다는 얘기죠. 일반적으로 케이블은 되게 부족함 없이 잘 구성이 되어 있고요. 케이블마다 다 sleeving 처리가 되어 있어요. 케이블마다 다 sleeving 처리가 되어 있어서 지저분함 없도록 깔끔한 선정 역시 가능하도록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고요. 다만 아쉬운 점은 modular 타입의 파워가 아니라는 점이 조금 아쉽긴 한데, 뭐 그래도 이 정도 출력에, 이 정도 효율에, 이 정도 성능을 내는 파워가 이 가격이라면 굉장히 괜찮은 거거든요. 그리고 파워 서플라이의 팬이 굉장히 커요. 백삼십오 밀리미터의 파워 서플라이 팬이 구성이 되어 있어서 파워에서 발생하는 발열 역시 효과적으로 해소해 줄 수 있고요. 그리고 파워 밑에 부분 역시 에어 홀이 잘 구성이 되어 있어서 흡입 그리고 배기 부분에서도 문제 없도록 이렇게 냉각 시스템이 구성이 잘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일반적으로 요즘 나오는 파워 서플라이는 다 Freebolt 제품이죠. Freebolt를 지원을 하고요. 그리고 파워 on off 기능까지 이렇게 탑재가 되어 있어요. 그리고 측면에는 ASTRO 지디라는 모델명의 각인이 이렇게 살짝 되어 있고요. 파워에서 냄새는 그냥 <laughs> 이거 냄새를 왜 맡는지 모르겠는데, 그냥 새 제품 나오면 냄새를 살짝 맡아보긴 하는데 냄새는 그냥 납땜된 냄새, 이런 냄새가 조금 납니다.
사실 슈퍼플라워 파워는 오징어 냄새가 좀 많이 나요. 심하게 많이 나요. 그래서 그 컴퓨터를 조금 돌리면 냄새가 초기에는 잘 안 빠지는데 그런 냄새가 살짝 있습니다. 어, 오늘 제가 소개해드린 마이크로닉스의 ASTRO GD 칠백오십 와트 팔십 플러스 골드 모델 같은 경우는요, 일반적으로 많이 구성하시는 고성능 시스템 구축에 있어서 부족하지 않은 출력이에요. 그냥 게임용 컴퓨터로 딱 설명을 드리면 칠천칠백 케이나 천팔백 엑스 오버클럭하고, 그리고 그래픽카드는 지티엑스 천팔십 티아이까지 구성하셔도 부족하지 않은 출력이고요. 더군다나 팔십 플러스 골드 효율이 인증된 파워 서플라이인 만큼 효율 역시 굉장히 뛰어나기 때문에 고성능 시스템의 고품질 고효율 파워 서플라이를 구성하기 원하시는 분들은 굉장히 괜찮은 제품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실제로 성능 역시 굉장히 좋고요. 요즘은 많이 없어졌는데 뻥파워 뻥파워 많이 얘기하시잖아요. 사실상 팔십 플러스 골드 효율에 인증된 파워 서플라이라면요, 뻥파워는 절대 아닙니다. 더군다나 클래식 시리즈와 사이클론 시리즈가 중저가 시장에 많은 인기를 받고 있잖아요. 그만큼 파워 서플라이를 제조하는 능력에 있어서 굉장히 많은 기술력을 가지고 있는 마이크로닉스의 브랜드인 만큼 성능적인 부분과 그리고 내구성적인 부분, 그리고 에이에스가 무상 오 년이라는 건요, 여러분. 그만큼 자신들의 부품에 굉장히 자신감이 있기 때문에 무상 오 년이라는 정책을 세우는 거거든요. 제품에 문제가 있고 자신이 없다면 무상 에이에스 오 년이라는 기간을 세울 수가 없어요. 왜냐하면 그 기간 내에 에이에스가 엄청나게 한 제품당 에이에스가 두세 건이 터지게 된다면 무조건 마이너스예요. 제조사에서는 무조건 마이너스일 거예요. 이런 부분을 따지고 보면은 무상 에이에스 오 년을 걸고 이런 파워 서플라이를 출시함으로 인해서 한미 마이크로닉스사에서 굉장히 자사의 제품의 내구성과 성능의 신뢰도를 두고 있기 때문에 이런 무상 에이에스 오 년을 걸 수 있는 거겠죠. 저 역시도 이 파워 서플라이 일반적으로 많이 출고되고 있는데 제가 많이 설명을 못 해드렸어요. 그리고 앞으로도 많은 브랜드의 파워 서플라이를 사용할 예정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시스템 구성에 있어서 여러분들의 취향에 맞게 혹은 예산대에 맞게 시스템을 구성할 수 있도록 이런 제품을 소개해 드린 거예요. 파워 자체만으로 봤을 때 성능적인 부분은 당연히 문제가 없고요. 내구성과 안정성적인 면에서도 문제가 없는 파워 서플라이인 만큼 여러분들의 고성능 시스템에 잘 어울리는 파워 서플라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앞으로도 많은 제품들의 파워 서플라이를 소개해 드릴 거고요. 이런 식으로 제가 파워 서플라이나 뭐 메인보드, 그래픽카드, 씨피유, 메모리 이런 거에 있어서 신제품이 나오는 대로 여러분들한테 계속 계속 소개를 해드릴 테니까 여러분들의 선택의 폭도 굉장히 넓어질 수 있도록, 그리고 제품 구매함에 있어서 참고할 수 있도록 준비 많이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마이크로닉스의 파워 서플라이가 이 제품만 있는 것도 아니죠. 일반적으로 보급형 시장에는 클래식 시리즈, 클래식 투 시리즈에 오백 와트, 육백 와트, 칠백 와트가 많이 판매되고 있는 걸로 알고 있고요. 그리고 피브이 시리즈의 파워도 새로 나온 만큼 그 파워도 많이 사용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약간 고성능의 시스템, 그리고 안정적인 시스템을 원하시는 분들이라면 어, ASTRO GD 시리즈 육백오십 와트도 있고요. 여러 라인업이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의 시스템 구축 환경에 맞춰서 파워 출력을 선택하시고 구성하시면 되시니까 이 부분은 여러분들의 시스템 구성함에 있어서 참고를 하셔서 구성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 시리즈, ASTRO GD 시리즈 같은 경우는 와트수에 상관없이 안에 들어가는 부품들은 거의 대부분 동일하고요. 그리고 팔십 플러스 골드효율 인증 역시 동일하기 때문에 여러분들의 시스템 구축 환경과 예산대에 맞춰서 구성하시는 것을 권장해 드리겠습니다. 그러면 마이크로닉스의 ASTRO GD 칠백오십 와트 팔십 플러스 골드 파워서플라이 리뷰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양컴의 양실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